시의 적절한 결단을 내려라. 중국의 사마광은 어느 날 길을 가다 물이 가득 찬 항아리 위에서 놀던 아이가 항아리에 빠지는 장면을 목격한다. 현장에 있던 어른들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뿐이다. 절박한 순간에 사마광은 주저없이 돌로 항아리를 깨고 이이를 구해낸다. 만일 사마광이 항아리를 깰 것인지 말 것인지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우물쭈물했더라면 그 사이에 아이는 익사했을지도 모른다. 급박하게 돌아가는 현대 사회에서도 빠른 결단을 요구하는 순간이 다반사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시의 적절한 결단력은 조직이나 기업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아닐 수 없다. 이십일 세기는 백 명의 참모보다 결단력 있는 한 사람의 리더를 원하고 있다는 말이 회자되는 것도 그런 이유에서다. 기원전 사십구 년 로마 제국의 야전군 사령관이었던 시저는 루비콘 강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다. 그가 로마를 잠시 비운 사이 삼두정치가 깨지면서 황제는 적으로 돌아서 버렸고, 로마 원로원은 시저에게 갈리아에 대한 지배권을 포기하라고 종용하고 있었다. 시저는 루비콘 강을 건너 로마를 탈환할 것인가 아니면 조용히 물러날 것인가를 놓고 고민에 빠졌다. 로마 황제와 맞붙었을 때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만일 전쟁에서 지면 그도 목숨을 부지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마침내 시저는 결단을 내렸다. 그의 군대는 루비콘 강을 건넜고 그 결과 반대파들을 모두 제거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로마 황제에 대항하기로 결단을 내린 시저는 루비콘 강을 건너면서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긴다. 시의 적절한 결단이 시저를 성공한 정치가로 만든 결정적 요소가 된 것이다.